애니메이션에선 볼 수 없었던 이런 설정들로 아이들 호기심을 더 자극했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추억의 책방 테레비 매거진입니다. 한창 슈퍼로봇이 인기 있을 시절에 그 소년 잡지고요. 1976년 2월호입니다. 이렇게 그랜다이저, 라이딘, 그리고 강철 지그가 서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멋진 표지네요. 보시면 그랜다이저 입에는 듀크 프리드가 살짝 비쳐서 보입니다. 아주 멋지게 이렇게 그렸죠. 그리고 이 잡지는 슈퍼로봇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 그런 책이죠. 중간중간 삽화가 아크마이저는 국내는 좀 별로 안 알려져서 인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아크마이저는 살짝 넘어가고, 자, 신년 축하합니다. 76년도인데 벌써 7명의 라이더가 있네요. 가면라이더 스트롱거까지, 아마존, X, V3. 지금은 가면라이더 쫙 나열하면 몇 줄로도 모자라죠. 퀴즈 대회, 퀴즈를 맞추면 점보 머신도도 주고 각종 초합금이 선물로 갔던 것 같습니다. 이 퀴즈가 뭐냐면 겨울이니까요. 로봇들이 감기에 걸렸어요. 근데 누군지 맞추는 거.
이렇게 그랜다이저 내부, 그러니까 내부 구조 이런 걸 좀 많이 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니메이션에는 볼 수 없었던 이런 장면들, 그리고 설정들, 아이들이 아, 저 로봇 속이 저렇게 돼 있구나 하고 상상하곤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썸네일. 자, 이 손그림의 시대, 이 박력 있는 그림들. 벌써 슈퍼로봇 대전 같죠. 그랜다이저하고, 그랜다이저가 스페이지 없이 그냥 날고 있습니다. 라이딘, 강철지그, 그리고 데카맨, 조그맣게 아크마이저도 좋아요. 너무너무 재밌었고 뭐 주제가도 좋았었고요. 많이 등장하는 그 아크마이저를 이제 보면 특촬물에 조금 초기죠. 초기라서 등장하는 메카 이런 게 조금 조잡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긴 해요. 탱크 같은 거 막 조합해가지고 머신들 만들.
갓보이스, 이 가슴에 세 개의 구멍에서 전자를 발사하는 듀크 프리드가 참 디자인이 멋지죠. 이 헬멧.